신서버에서 캐릭은 키우지 않고 이 영상 제작하는 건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직접 키우면서 어떤 고충들이 있는지, 어떤 부분에서 막히는지 저도 지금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하며 여러분들이 똑같이 느끼는 부분들을 이제 공감을 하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 신서버에서 1레벨부터 시작하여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뭔가 옛 향수를 느끼면서 재미있게 지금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70레벨까지 빠르게 키워야 되는 이유, 그리고 70레벨까지 키우면서 놓치면은 안 되는 부분들, 미리미리 준비될 것들을 조금 정리해 봤습니다. 자, 먼저 이 캐릭을 만들고 초반에는 이 메인캐만 진행을 해도 딱히 막히는 부분 없이 계속 밀어집니다. 뭐 니다벨리르 정도 넘어오면서부터 이제 슬슬 메인캐를 혼자 밀기 버거워지고 힘들게 밀었어도 이제 보스에 막히기 시작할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알부 최종 보스 이제 굴배까지 뭐 딱히 막히는 부분 없이 전부 밀어왔습니다. 솔직히 메인캐 미는 게 보스보다 더 어려웠어요. 물론 저는 뭐 보스를 많이 잡아봤기 때문에 조금 더 쉬운 건 있지만은 미리미리 준비를 잘 했기 때문인데요. 자, 보면은 이 컬렉션을 그냥 아무거나 뭐 우선순위가 아님에도 먼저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힘들게 아이템을 먹어 이 다이아를 벌어도 쓸데없는 곳에 사용을 하면은 이제 그만큼 성장이 느릴 수밖에 없는데요. 이 컬렉션은 무조건 이 필수 컬렉션, 제가 저번 영상에도 다뤘지만은 공격력 명중이 무조건 1순위, 직업 명중들, 그리고 어느 정도 노강이나 안정강화 템들, 이런 것들이 끝났다면은 이제 6강 정도, 6강짜리 정도 이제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치확, 뭐 스댐, 뭐 모댐, 뭐 치댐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이 방어 쪽에서도 이 방어력과 뭐 회피, 뭐 근접 회피, 뭐 원거리 마법 회피, 뭐 치명타 저항, 뭐 받는 모든 데미지 감소, 이런 것들 위주로 이제 하나하나씩 올려줘야 됩니다. 이 보면은 뭐 공이나 방 쪽이나 좀 저렴한 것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이게 또 공격 쪽만 너무 치우쳐도 몸빵이 안 돼가지고 결국 보스에 맡기게 되는데요. 그 비율을 이제 적절히 유지를 하면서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공격, 방어 쪽, 뭐 기타 쪽, 좀 하기 쉬운 것들 위주로 지금 전부 다 올려줬고요. 지금은 7강짜리 컬렉을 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비싼 것도 있고 매물도 없고, 그리고 또 이제 무엇보다 강화석이 너무 비싸요. 지금 우리 서버 기준 무기 강화석이 개당 12다이아, 방어구는 거의 한 1.5, 조금만 긁으면 2다이아 금방 가죠. 그래가지고 지금은 강화하기가 너무 힘든 그런 시기라 7강짜리 컬렉은 솔직히 지금은 조금 이르다고 봐요. 뭐 과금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긁어서 하겠지만은 이제 무과금, 소과금 분들이 하기에는 아직은 7강 컬렉은 조금 이른 것 같고, 이제 6강짜리들도 보면은 할만한 것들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위주로 해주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이제 골드 부족 현상 때문에 이 스킬 하나 배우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느껴지실 텐데, 저도 희귀까지는 지금 전부 다 배워주고, 그리고 1억 골드를 모아가지고 이제 이 금지된 교환 스킬을 배웠습니다. 확실히 배우니까 유지력도 좋아지고 그리고 스킬이 마르는 거 없이 안정적인 자사가 가능하더라고요. 이 초반에는 이 골드를 수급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곳에 쓰면 안 됩니다. 뭐 간혹 가다가 유물을 돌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물은 이 스킬을 다 배우고 나서 해야 되는 컨텐츠라 지금은 하시면 안 돼요. 자, 골드 같은 경우는 공허의 유적과 그리고 이런 이벤트들, 그리고 이제 부캐릭을 키우면서 수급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시기에는 솔직히 뭐 공허를 돌아도 그렇게 많은 양의 골드가 수급이 되진 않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이 공허 던전이 좀 낮기 때문에 여기서 뭐 많은 골드를 수급하기는 어렵고, 천상 이제 부캐릭을 키우는 게 아무래도 지금으로서는 가장 빠른 골드 수급이 됩니다. 지금 기본적인 3개 슬롯 외에도 여기 일반 상품에서 소모품 보시면은 캐릭터 슬롯 확장권을 개당 800다이아 파는데 요것까지 다 구매를 하셔가지고 전부 다 슬롯을 열어서 부캐릭을 키워주시면은 그래도 꽤 많은 골드가 수급이 되기 때문에 이제 본캐릭 할 것들 다 하신 다음에 이제 숙제를 다 돌리시고 이제 부캐릭도 천천히 키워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다음으로 이 M틱 세팅 때문에 스킬을 전부 못 쓰고 계시죠. 이 M틱 같은 경우는 이 재감에 비례를 하고 재감이 높아질수록 당연히 더 많은 M틱이 필요합니다. M틱을 올릴 수 있는 곳은 이제 뭐 대표적으로 크게 뭐 세공, 이 방어구 쪽에 이제 세공으로 M틱을 붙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템에서 이 북풍의 벨트, 북풍 벨트가 이제 M틱이 2가 더 올라가고, 그리고 이 각인에서 붙일 수가 있는데 이 3번 같은 경우는 명중을 무조건 챙겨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명중 챙기시고 이제 6번에서 보시면은 M틱을 또 챙길 수가 있습니다. M틱이 부족한 클래스 같은 경우는 6번에서 꼭 M틱을 챙겨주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하게 스킬을 쓰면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룬 같은 경우도 이 손룬, 이게 맨 위쪽 오른쪽 쪽을 보면은 이 손룬이라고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인구루는 스댐이 올라가고 페오르는 뭐 공격력, 뭐 울루는 명중 이렇게 올라가고, 그래서 손룬 같은 경우는 M틱이 올라가는데 초반에 이 M틱 세팅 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이제 3개 M틱 세팅을 해놨고, 어차피 저는 이제 sacrifice고 1억짜리 스킬을 배웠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은 솔직히 다른 걸로 다 바꾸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올룬 같은 거 차라리 이런 걸로 바꾸는 게 낫겠다. 어차피 M틱은 마르지 않으니까 차라리 이렇게 바꾸는 게 더 낫겠네요, 사용할 때는. 자, 이렇게 이제 손룬 세팅할 수가 있고, 그리고 당연히 이제 수집, 수집에서 MT를 체크하시고 보시면은 MT를 올릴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어요. 지금 저 같은 경우도 뭐 노강짜리 좀 저렴한 것들 위주로 다 해놨고, 뭐 다른 것도 올릴 게 있는데 지금은 MT가 뭐 딱히 필요하지 않아 가지고 올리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MT가 부족하신 분들은 MT 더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MT를 세팅을 해주셔야 되는 게, 이게 MT가 낮다고 스킬을 뭐 한두 개 이렇게 올리면서 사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MT를 맞추고 스킬을 전부 다 사용을 하면서 풀 스킬로 돌리시는 게 훨씬 사냥이 빠르고 그리고 또 안정적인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MT 필요한 클래스는 꼭 하나하나씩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매일 매주 해야 되는 숙제들 중에 이제 뭐 공어나 뭐 난쟁이는 뭐 필수로 당연히 돌아야 되고요. 그리고 지하 감옥도 열심히 돌아줘야 됩니다. 여기서 수급되는 이제 위그드란과 구두벨, 초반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먼저 구두벨 같은 경우는 이제 희귀 악세를 사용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 02가 올라가는 컬렉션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다 그거 완료해놨는데, 요거죠, 요거. 공격 2가 올라가는 희귀 장신구들, 이거 전부 다 제작 가능하거든요. 이거는 뭐 2강짜리도 아니고 그냥 안전강화인 1강짜리 이제 컬렉이기 때문에 굉장히 개꿀 컬렉이에요. 이 컬렉션은 무조건 해야 되는 컬렉이니까 우선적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위그드란 같은 경우는 이 봉인석 강화에 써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일단 뭐 3강, 4강까지 일단 해놓긴 했는데, 적당히 한 4강 정도까지, 뭐 좀 욕심 부리면 한 5강 정도까지 이렇게 올려주면 좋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보스를 잡을 때 이제 봉인석을 빨고 이제 보스를 잡을 텐데, 그럼 조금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봉인석 강화도 골드가 꽤 들어가니까 너무 높은 등급, 뭐 7레벨, 뭐 8레벨 이렇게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적당히 한 4에서 5레벨 정도 맞춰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룬 같은 경우도 아까 선룬 때문에 잠깐 봤는데, 이 룬 세팅 같은 경우는 이 세 줄은 무조건 적중룬, 그리고 룬도 일반 룬을 막 합성하지 마시고 일반 룬 중에 이제 적중룬이 있다면은 이 승급을 통해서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생각보다 이 고급은 잘 떠요. 자, 그리고 이제 70레벨을 찍으면은 이제 룬이 한 줄 더 열리는데, 이제 여기에는 이제 치확이 올라가는 예리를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치약이 굉장히 낮을 텐데 이 치약을 올려가지고 데미지를 증가시켜줘야 그만큼 몹을 빠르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70이 되면은 이 결속이 나오는데, 이 결속은 운만 따라준다면은 정말 많은 필수 스탯을 초반에 확 끌어올 수가 있죠. 결속을 4결만 띄워도 명중이 4가 올라가고 6결 띄우면 명중이 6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치명타 확률 같은 경우도 8결을 띄우면 무려 24%나 올라가요. 7M도 8% 올라가고.
그리고 이 철벽 같은 경우도 8결을 띄우면 방어력 24방, 반모 4퍼, 이 스탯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요. 그래서 이 결속을 위해서라도 이 미리미리 이 성체는 돌아주셔야 됩니다. 이 성체를 돌면서 이 수급되는 깃털 잔해로 이 깃털을 제작해 주시고 최소한 깃털 한 500개 정도 모이면은 이제 하나씩 4결을 목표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뭐 운이 좋으면은 6결, 8결도 뜨면서 스펙이 확 올라가니까 무조건 성체는 돌아주셔야 되고요. 성체 같은 경우는 익명으로 표시가 되어서 막피를 당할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확인을 하시면서 해주셔야 이제 경손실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70렙까지 키우면서 무스펠을 넘어가셨다면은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부캐릭 육성에 힘써야 됩니다. 아마 무스펠부터는 이 메인캐 미는 게 굉장히 버거울 거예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캐릭을 조금 키워주셔야 되는데, 뭐 부캐릭을 60렙까지 키우면서 이제 수급되는 골드로 이 본캐릭 스킬 전부 배워주시고, 그리고 합성으로 이제 전설을 노리면서 실패를 해도 뭐 영웅 장판들이 깔리니까 이 부캐릭들은 무조건 키우셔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스킬을 다 배웠다면은 이제 유물을 하셔야 됩니다. 이 유물은 기본적인 노강부터 한 3강 정도까지, 3강 정도만 어느 정도 해줘도 이 몇천 투력은 금방 올라갑니다. 이 무소과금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스킬을 배우고 그리고 이제 골드를 모아서 이 유물에 집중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유물 강화석 같은 경우는 이 무기 강화석, 그리고 방어 강화석, 그리고 가공석이 들어가는데, 지금 다들 컬렉 할 게 많아가지고 아까도 잠깐 봤지만은 강화석이 엄청 비싸요. 오히려 그냥 유물 강화석을 사는 게 훨씬 싸게 먹힙니다. 개당 3다이아 들어가죠. 유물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물 강화석이 조금 쌀 때 미리미리 좀 사놓는 것도 좋겠죠. 자, 오늘은 70까지 빠르게 키워야 되는 이유와 70까지 키우면서 놓치기 쉬운 부분들에 대해 알아봤는데, 여러분들도 아직 70이 안 되시는 분들은 참고하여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